그럼 K는 뱀파이어가 된 후 원래 자리로 의신이 계속 돌아가려고 연구를 하잖아요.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동족으로 만든 걸 후회했을까요? 아니면 그렇게라도 함께 있어서 행복하다는 생각을 했을까요?
어, 시점이 어디죠? 어, 어, 만들었다.
시점이 K, 그러니까 의신을 뱀파이어로 만들어, 만들고 난 후, 만들고 난 후 계속 둘이 그 대립을 많이 하잖아요.
바로 그 뒤에. 어.
나는 연구를 계속 할 거야. 네네.
아, 아, 그럼 아마, 어, 아마 시간이 좀 많이 흘렀을 때 같은데, 예, 그래서, 어, 저는 어쨌든 이걸 어떤 인물로서 바라봤으니까, 어, 주민진도 그렇더라고요.
조금 흐른 후일 것 같아요. 네.
뭐, 하루에도 생각이 뭐, 몇천 번씩 바뀌고, 아마 제가 저를 합리화시키느라 나의 존재를 인식하기 위해서 나의 거울 같은 혹은 다른 나를 인지해줄 수 있는 이런 눈이 너무 필요했기 때문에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그 순간에 너무 그게 합리화가 된 상태에서 물었죠. 근데 그 시간이 후고 이제 의신이의 태도 변화를 보아가면서 아, 내가 이런 실수를 또 저질렀구나 라는 시간을 함께 보냄과 동시에 너무 미안한 마음과 그러면서도 이제 사람이랑 계속 비슷하게 보면 나를 합리화시키는 거죠. 그치, 그래도 같이 있으니까 좋지. 같이 있으니까 좋지. 근데 의신은 이제 다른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그때조차도 어, 나 연구를 더 하고 싶어. 그 순간에도 머릿속에서 두 가지 생각이 계속 부딪혔을 것 같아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래, 어쨌든 저 친구도 하고 싶은 게 있어. 보내줘야 돼. 근데 난 너무 외로워. 이 두 가지가 끊임없이 부딪혔을 것 같아요. 예. 인간도 그렇듯이. 그렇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혹은 이렇다 저렇다의 어떤 한 가지 노선이 아닌 끝없는 혼란? 예, 인간, 제가 너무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되는데 인간은 누구나 그렇듯 끝없는 혼란 속에 K도 있지 않았을까? 음. 삼백 년을 지났지만 그럼에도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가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뱀파이어가 된 의신은